네, 안녕하세요. 머깨비 구십팔 김정현입니다. 어, 칠월 십팔일 국내 야구 예상픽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케이티, 이용찬, 알칸타라. 이건 뭐 그냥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두산 패. 두산이 케이티한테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두산 패. 그리고 에스케이하고 엘지. 엘지 차우찬입니다. 차우찬. 방어율 완전히 똥이죠. 오늘 나오는 이원준. 이원준은 고졸 신인 투수. 일억 칠천만 원 받고 들어왔고, 체격 조건은 일단 좋습니다. 우투 우타. 기록이 없어요. 한마디로 오늘 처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배당도 역배입니다. 역배. 역배. 근데 에스케이가 최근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맞대결 전적도 괜찮고 데이터 측면에서도 다 괜찮아요. 그래서 원준이가, 이원준이가 깜짝 쇼를 한다면은 엘지를 크게 이기지 않을까. 사실 엘지 입장에서는 이원준이가 신이지만 이원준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아무런 데이터가 없단 말이에요. 얘가 도대체 어떤 스타일로 공을 던지는 거에 대해서 모르고 있기 때문에 대응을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스케이의 역배승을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기아와 롯데, 양현종입니다. 물론 레일리도 좀 부산 투수치고는, 부산 롯데 투수치고는 굉장히 잘 던지는 측에 속해요. 롯데가 진짜 꼴대같이 병신 같은 짓 해가지고 패가 좀 많아서 그렇지, 준수한, 만약에 에스케이나 이게 상위권 팀에 갔으면은 상당히 타선의 도움도 받고 좋은 투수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수비 측면이나 공격력 측면, 투수력, 그리고 홈의 이점을 가지고 있는 기아의 양현종의 승을 예상해 봅니다. 레일리는 롯데라는 팀이 있기 때문에 빛을 못 보는 거죠. 레일리가 아깝죠. 빨리빨리 롯데에서 벗어나라. 이대호가 있는, 손아섭이 있는, 그리고 누구냐, 그 양상문 감독이 있는 롯데에서 빨리빨리 빠져나와라. 자, 그리고 키움, 삼성. 키움 브리검입니다. 자, 딱 봐도 브리검이 원태인보다는 안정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기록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기록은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리고 타선이나 수비력 그런 측면에서도 키움이 괜찮고, 최근에 삼성 분위기 똥입니다. 어제 하이라이트를 봤는데 수비도 개판이고 아, 진짜 답이 없더라고요. 답이 없어. 이거 뭐 연봉을 절반 정도 깎아야지 정신 차리려나 하여튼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삼성입니다. 오늘 키움의 승을 예상해봅니다. 자, 그리고 한화와 엔씨. <clears throat> 요즘 엔씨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걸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엔씨가 일단 외국인 투수와 외국인 타자, 어제 외국인 타자 장난 아니었죠. 홈런에 뭐 완전 출루를 백 퍼센트 하고 타격도 엄청 좋고, 프리드릭 요번이 두 번째 출, 선발 출전입니다. 첫 번째는 뭐 경험이 없어가지고 좀 타-, 방어율이 좀 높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확실하게 한화 정도쯤은 바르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도 엔씨의 승을 예상해봅니다. 이 다섯 개 중에서 가장 좋게 보는 거는 기아, 키움, 한화. 그러니까 기아승, 키움승, 한화패 이렇게 보고 있고, 요 셋 중에서 또 고른다면 기아, 키움 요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이따 뭐 저녁 끝나면 알 수 있는 거고, <clears throat> 내일은 제가 새벽 출근해서 저녁 여덟 시에 끝나기 때문에, 아, 메이저리그도, 메이저리그는 오늘 저녁에 배팅하면 배팅할 수 있으면 배팅하고 못하면 못하는 거고, 일단 국내 야구 종이 뱃은 못합니다. 종이 뱃은 못하고, 뭐 일단 제가 이제 종이 뱃을 하거나 일단 예상픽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때는 꼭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추천 언제나 감사합니다.